안녕하세요, 구독자분들 반갑습니다. 현재 시간 오전 열한 시 이십 분 이렇게 지나고 있고, 일단 오늘 좀 분석해볼 내용은 비트코인 차트 분석 그리고 엑셀라 코인에 대해서만 좀 집중 분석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일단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 지금 자리에서 어제 이제 강하게 음봉이 나오면서 이제 삼십 분봉 상에서 사실 보시면 이 자리가 이렇게 헤드앤숄더의 모양을 살짝 보여주면서 주가가 하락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사실 이 구간에서는 제가 어제 이제 유-, 제 유튜브 영상이나 이제 무료 텔레그램 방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좀 조정이 강하게 나올 수 있는 구간이다라고 이 사-, 이 헤드앤숄더 삼십 분봉 헤드앤숄더 구간에서 좀 말씀을 드렸었고, 그리고 지금 이게 상승 추세를 사실 이탈을 했잖아요. 상승 추세를 이탈을 하고 나서 지금 보시면 전저점 자리까지 다 내려왔기 때문에 지금 자리는 어느 정도 조-, 그 지지를 받을 수 있는 구간은 맞긴 해요. 지금 네 시간봉 상에서 보시면 지금 네 시간봉 육십일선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어느 정도 지지는 나올 수 있으나 뭔가 이게 막 다시 한번 강하게 급등이 나오는 그런 그림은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고점에서부터 옆으로 빠졌고 가격 조정이 가격 조정이 나왔기 때문에 기간 조정이 옆으로 어느 정도 한 삼, 사 일 정도는 나와줘야 되고, 그 다음에 재차 상승이 나올 수 있는데, 근데 만약에 재차 상승이 나올 때 여기 보이시는 요 상승 추세선 있잖아요. 이거를 강하게 돌파를 못한다고 하면 이거는 여기 저항을 맞고 주가가 하락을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거든요. 근데 만약에 그게 아니라 지금 자리에서 이 상승 저항선을 뭐 요런 식으로든 뭐 이십일선을 동반해서든 요렇게 뚫어가지고 간다고 하면 이거는 진짜 개미터는 그 휩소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승하는 구간에서 계속 올라갈 수는 없으니까 개미를 터는 휩소가 되기 때문에 만약에 요런 식의 패턴이 된다 그러면 지금 자리에서 바로 그 칠십삼 케이 자리까지도 추가적으로 상승이 가능한 구간이다. 왜냐면 요런 식의 음, 파동과 패턴이 있기 때문에 요런 식으로. 그래서 만약에 요거 끝나는 지점이 만나는 지점이 여기에요. 칠십삼 케이. 그래서 이게 만약에 요런 패턴으로 사-, 그 상승 삼각수렴의 끝자리로 간다고 하면 이거는 칠십삼 케이까지 갈 수 있기 때문에 어, 여기서 어떤 흐름으로 비트코인을 좀 움직일지는 계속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얘기하기로 했던 이 악셀, 엑셀라죠. 우리나라 워-, 빗썸에 상장이 되어 있는 엑셀라 차트인데, 근데 이게 지금 그 뭐 눈치 빠르신 분들은 좀 아시겠지만 이게 그 빗썸 지금 원, 업비트에 원화 상장하고 있는 것들 있잖아요. 업비트에 원화 상장하고 있는 것들이 지금 빗썸에 원화가 상장되어 있고, 그 다음에 업비트에 비티씨 마켓에 상장되어 있는 것들 중에서 해외 코인에 상장되어 있는, 그러니까 해외 바이낸스, 바이낸스 기준으로 상장되어 있는 것들이 업비트에 원화 상장을 많이 해요. 그러니까 최근 들어서도 뭐 주피터가 있었고, 뭐 웜홀이 있었고, 그 다음에 어제 같은 경우에는 뮤가 있었잖아요. 그리고 지금 이제 원화 상장하는 기간도 굉장히 좀 짧아지고 있고, 지금 보시면 이제 뮤 같은 경우나 뭐 빅타임 같은 경우도 다 마찬가지. 우리나라 원화 그 업비트에는 없었고, 지금 보시면 이천이십일 년, 아, 시월 이십일일 날 뮤가 어제 이제 그 상장을 했었고, 그 다음에 보면 이제 웜홀 같은 경우에는 한 이 주 전에 그 딱 상장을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제가 생각했을 때 그 다음에 상장할 수 있는 게 뭘까 이렇게 곰곰이 좀 생각을 어 해보면 저는 뭐 주피, 뭐 리저브라이트 알에스알도 괜찮고 뭐 다 괜찮지만 이 엑셀라가 차트가 좀 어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엑셀라가 지금 빗썸의 비티씨 마켓에도 상장이 돼 있는데 업비트 최근 들어서 바닥에 거래량도 좀 많이 들어오고 있고, 이게 이제 빗썸 차트로 봤을 때도 빗썸의 일봉상 차트를 봐도 최근에 이제 시월 십이일 자리에 사십 퍼센트 넘는 상승을 하면서 뭔가 비트가 빠지거나 뭔가 움직이는 과정 중에서도 이 사십 퍼센트 자리를 깨지 않으면서 주가가 좀 계속 움직, 옆으로 횡보를 나오는 구간을 좀 보여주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엑셀라가 지금 자리에서는 만약에 그 다음에 원화 상장을 한다고 했을 때 뭐 더 추가적으로 그러니까 원상을 할 수 있는 좀 그런 코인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가지고 왔고, 근데 물론 이게 엑셀라가 업비트에 원화 상장을 안 한다고 해가지고 안 좋은 코인은 아니에요. 기본적으로 일봉상 거래, 거래량이랑 일봉상 지금 차트가 너무 좋기 때문에 제가 가져온 것도 맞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최근 들어가지고 여기, 어, 보이시는 유월달 자리에서 강하게 이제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바닥을 좀 다지는 모습을 보여줬고, 그리고 지금 자리에서 보시면 고점에서부터 가격 조정이 나오고 나서 이 상장하고 나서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이 나오는 이 간격이 거의 일 대 이 정도 된단 말이죠. 지금 자리에서 거래대금이 이렇게 터지면서 주가가 고점과 저점을 높인다고 했을 때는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이 직전 고점까지는 올라가요. 직전 고점이라고 하는 거는 일 점 이 달러거든요. 일 점 이 달러면 지금 자리에서 뭐 시-, 시세를 낸다고 했을 때 한 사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정도는 더 상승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자리는 그리고 상승을 하는 상승 추세의 모양도 거래량이 터지면서 등간격의 간격으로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사실 이제 이번 주는 거래대금이 강하게 터질 수도 있는 구간이라고 생각해요. 등간격이라고 하는 거는 제가 그냥 지은 건데, 지금 보시면 거래대금이 계속 연속적으로 좀 특이한 거래대금이 터지는 간격들이 일정하잖아요. 이거는 세력들이 관리를 하고 있는 차트고 출발을 하려고 하는 신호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그 자리에서 그러면서 지금 거래대금이 터졌던 요 최고로 많이 터졌던 요 자리 시월 이십사일 날 자리를, 아, 이, 시월, 시월 십이일 자리를 절대 깨지 않으면서 주가가 어제 비트코인이 하락을 하는데도 깨지 않고 계속 뭔가 받아먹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좀 확실하게 세력이 있는 차트고, 이거를 네 시간 봉상으로 보더라도 저점 추세를 완벽하게 지지를 하면서 지금 추세를 만들고 가고 있기 때문에 이 엑셀라 같은 경우는 제 생각에는 어, 네 시간 봉상에서 영 점 팔 달러, 그러니까 지금 자리에서 보면 만약에 지금 시장가로 매수해서 손절한다고 했을 때 뭐 손절을 하게 되면 한 십이 퍼센트? 근데 이제 분할 매수 잘 한다고 하면 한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안으로 손절은 좀 끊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엑셀라 차트가 좀 나쁘지 않아 보이고, 이게 만약에 뭐 진짜 운이 좋아가지고 매수를 했는데 원화 상장 이슈가 뜬다고 하면 뭐 당장 이제 매도를 해야 되겠지만, 만약에 이게 진짜 원화 상장을 아, 한다고 하면 이제 뭐 매도는 한 여기 직전 고점 천오백 원짜리가 매도 라인이겠죠. 그래서 이거는 만약에 매수한다고 하면 이제 손절 라인 같은 경우는 천 원 정도 잡으시고, 아까 말했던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그다음 위로 먹으면 한 천오백 원에서 이거는 천팔백 원짜리까지도 충분히 갈 수 있는 구간이라서, 이게 어쨌든 지금 보시면 시-, 그 사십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하고 나서 옆으로 그 피보나치만 보더라도, 자 봐봐요. 이거는 피보나치 매매 기법으로만 보더라도 여기 사십 퍼센트 정도 상장, 상승하고 지금 지지를 해주고 있는 구간에서 일 점 육일팔 요 자리까지는 올라갔거든요. 보통 이제 이렇게 상승을 하면 일 점, 일 점 이삼이, 그 다음 여기가 이제 일 차 매도 라인이에요. 그러니까 지금은 딱 저항 구간에 터치를 한 거고, 보통 이게 시세가, 그러니까 거래량이 강력하게 터져가지고 상승을 했을 때는 보통 일 점 육까지도 상승을 한단 말이죠. 그러면 얘가 지금 천사백삼십 원까지 열려 있는 거고, 천사백삼십 원까지 가기 위해서 지금 천이백 원 부근에서, 그러니까 일 점 이 구간에서 거래대금이 굉장히 많이 터지면서 지금 주가가 어쨌든 다시 한번 상승을 하려는 상승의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저점 추세 이렇게 있고, 만약에 이런 식으로 쌍바닥 눌려도 이거는 매수를 해야 돼요. 이 자리에서 무조건. 이거는 천구십 원짜리까지 그냥 지금부터 계속 매수 받으시면 되고, 슈팅 나온다고 하면 최소 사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먹을 수 있으니까 이거 엑셀라 차트는 좀 굉장히 좋으니까 여러분들이 참고하셔가지고 매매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어 제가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